자, 기마대 기마장기고요. 제가 기마 선수를 잡았습니다. 빠르게 차가 올라오네요. 자, 일단 찔러볼게요. 바로 대차 하러 오실까? 일단 장군 한번 치고 먼저 들어올 수 있다. 자, 일단 뭐 상 나가서 걸어주고 붙여주고, 자, 기마 올라가고 상대도 상 나오겠네요. 자, 여기도 일단 올려줄게요. 마가 나왔어요? 단란해. 자, 올라가서 지킬게요. 원래 뭐 상대분 차가 여기 붙어도 좀 껄끄러운 자리인데 이거는 약간 도와준 수? 도와준 느낌이 있어요. 차가 여기 들어올 수가 없단 말이에요. 지금 상으로 때리는 수가 있어서 이 자리 붙을 수도 없단 말이에요. 상으로 때리는 수가 있어서. 자, 상대분 상이나 마가 나올 생각이다, 이런 것 같고요. 자, 일단은 마 이탈 시킵니다. 어쩌면 차가 이런 데 붙었을 때 상 빠지지 말라고 상벽을 막은 걸 수도 있어요. 세게 나오시네요. 잡을 테면 잡아라. 선장. 그리고 이거 치고 들어갔을 때 이 상머리가 눌리면서 공격당한다. 굉장히 좋은 판단이에요. 이번엔 여기 억지로 밀겠네요. 그럼. 그러니까 이런 건 잡으면은 병이 딱 치면서 상머리가 눌리니까 별로 좋지가 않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말은 안 잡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럴 때 상대분이 먼저 때리고 먼저 때리고 제가 잡았을 때 그때 어때요? 얘를 밀어서 상으로 차를 걸고 차가 피하면은 졸로 상 때린다. 상으로 이거 때리면서 차 걸고 차가 병 걸어도 먼저 맞때리면서 장군 선수 이렇게도 갈 수 있고. 자, 지금은 요 자리 붙었는데 아까 제가 뭐라고 했어요? 이거 잡았을 때 얘가 상벽을 막고 있다고 했잖아요. 그럼 잡아요. 지금 잡으면은 상으로 얘를 치면서 양차가 걸립니다. 이러면 양차가 걸려요. 아, 근데 다 죽네. 다 죽네. 다 마가 마 잡고 궁 들어가지 못하게. 이러면 제가 궁이 들어갈 수 없어요. 안 들어가면 되죠. 이러면 상대분 상 중앙으로 못 나오죠. 상으로 잡으면 되니까. 자, 지금은 마가 올라갑시다. 궁이 들어갈 순 없는데 상대분이 장군을 칠 수가 없어요. 장군 치면은 저 외통당하겠지만 장군을 칠 방법이 없으니까. 뭐 상도 나올 수도 없고, 얘를 땡겨갖고 뭐 포가 상 잡겠다. 요거 하나 올라가서 앞장치겠다, 그 소리입니다.
자, 차가 뒤로 빠지면 앞장 못 치게 차가 이 자리 먼저 지키면 돼요. 그럼 어차피 상대분 앞장을 못 쳐요. 자, 지금 살을 올리면 어떻게 되죠? 살을 올리면은 요 장군은 외통이죠? 내려가서 한번 지킵니다. 자, 앞장 맞으면 외통이라고 했으니까 차가 가서 앞장 못 치기. 자, 이제는 이 차가 여기 있을 필요가 없죠. 장군 한번 치고요. 자, 이번에는 제가 먼저 칠까요? 치고 치고 잡고 천공 못 가고 상 때문에 장군 쳤을 때 이렇게 가야 되는데 요 장군은 외통인 것 같지만 상 때문에 외통이 아니네요. 아직 외통이 아니다. 요 상 때문에 외통이 아니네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막아 들어갑시다. 만약에 병으로 막잖아요? 그러면 얘 때렸을 때 이번에는 여기 때리고 여기 때리고 장군의 이제 막길 따라서 요 장군은 외통이니까 때리면은 상대방 이제는 제가 차로 요거 때리면 외통 당합니다. 차가 요거 때리면 외통이에요. 아까는 요거 때리려고 했는데 상 때문에 못 때렸으니까 반대를 때리겠다 이 소리예요. 자, 이러면 외통수. 막길이 있잖아요. 여기. 자, 잡고 내려가면 장군 치고 올라가면 귀자리 외통이죠. 자, 그러니까 이게 아까 여기서 이제 제가 장군 쳤을 때 이번에는 이 귀자리를 얘가 노려주니까 이럴 때는 여기를 쳐야 되거든요. 만약에 친다고 하면은 이렇게 장군에서 때려서 올려고, 그래서 요 자리 이제 차가 가서 장군을 치려고 하면 이 상이 따라와요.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제가 이걸 못한 겁니다. 그래서 막아 뜬 거예요. 이 지킬 것 같아서. 만약에 이거 안 지키고 뭐 차가 이거 잡는다. 그럼 여기 나중에 뭐 장군에 좀 피곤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게 때리는 게 선장이니까, 여기 선장이니까 상대분도 어려울 거란 말이에요. 장군 치고 들어가겠네요. 외통은 안 나오네. 만약에 잡았다. 그럼 어떻게 했어야 되지? 이렇게 했으면요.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상대분이 차가 요거 잡는다. 그러면 여기를 때리고 잡았을 때 여기 때리고 내려갔을 때 마장의 외통수예요. 그죠?
그러니까 이것도 마가 들어가면 차가 요거를 잡을 수도 없습니다. 잡을 수 없어요. 자, 뭐 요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기마 대 기마 장기고요. 제가 기마 선수를 잡았습니다. 자, 면포, 농포요. 자, 일단 장군. 지금 면상하면은 제가 이제 포가 쉬우니까 삐뚤궁을 하고 가신다. 자, 빠져볼게요. 헉! 오히려 걸렸네. 자, 일단 차 씌워보고, 지금 이 상황에서 포가 차를 씌우면 때려야 됩니다. 만약에 씌웠는데 피하면 상대가 먼저 때리고 포가 차 씌우고, 그럼 또 때리고. 아직은 괜찮네요. 이러면 나중에 차는 요런 자리 뺏을 수 있어요. 아, 그렇게 해갖고 먼저 포가 씌우나요? 자, 이러면 제가 초 잡고 지금 공격 실패한 것 같은데요. 이러면 차가 지금 올라올 수 있거든요. 자, 일단 때리고. 야, 그걸 또 그렇게 잡으세요? 상으로는 여기 왜 때렸죠? 크게 때릴 이유는 없었던 것 같은데. 차가 이 자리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제가 이거 옆으로 딱 제껴버리면 이 자리를 제가 차지하기 때문에 지금 포도 묶여있고, 물론 나중에 이 차가 빠지면 상대가 여기서 포장을 치겠지만, 그쵸, 이렇게 와야 되고요. 자, 막아나가서 차를 걸어볼게요. 마찬가지로 이쪽 라인 벗어나면 제가 조를 옆으로 쓸어서 이쪽 라인 차지할 거고, 다른 데 가면은 차가 이렇게 올라가서 포가 갈 겁니다. 이 자리 가면 포가 넘어갈 거예요. 아이고, 포장. 아, 나 오늘 왜 이러지? <laughs> 포장 있잖아요, 포장. 아, 포장 어떡해. 지금 포장 치면은 안 쳐요? 왜 안 치지? 지금은 이제 마가 지켜주니까 지금은 이제 못 칩니다. 음, 뭔가 좀 아쉽네요. 아니면 소문을 들었을 수도 있죠. 저 사람 일부러 차 죽이고 둔다 이렇게.
이래놓고 이제 포가 뒤로 빠진다 이 소리네. 일단은 여기를 대처해서 풀려면 면포 가는 게 좋을 거라 생각했는데 면포를 안 가시네요. 굉장히 조심스럽네 장기가. 이거는 포가 상 잡으면 사가 또 선수로 걸리니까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. 또 포가 한번 또 막을까요? 포가 막아오는 상태에서 그냥 나중에 포 뒤로 빼갖고 대차하고 다시 포가 이 자리에 오면 되니까. 원래? 마가 갈 데가 없네? 자, 일단 뭐 상 잡고 절 열어서 대차 안 되죠. 그냥 마 먹겠죠. 마는 주고 갑니다. 일단은 살을 먼저 지키실 것 같아요. 그쵸. 살을 지켜야죠. 야, 말을 살릴 방법이 전혀 없나? 아, 근데 한 번 더 밀면 어떡하지? 왜 나의 슬픈 예감은 한 번도 틀리지가 않지? 자, 밀고 갑니다. 뭐 아무거나 골라 드세요. 포를 잡으셔도 되고 말을 잡아도 되고 조를 잡아도 되고. 마 잡으면 뭐 상으로 그냥 이거 때리고 가죠 뭐. 이거 잡아야죠. 그쵸? 안 잡을 순 없는 거고. 자, 여기에서 차가 마달라고 하면은 마가 피하면은 외통이니까 차가 마달라면 차가 뒤로 붙어서 지켜야 되고요. 자, 마 올라가고 나중에 뭐 포 뒤로 빼고 마가 나오고 차 뒤로 빼갖고 대차로 마가 움직여야겠죠. 가운데로 당겨올 수도 있네요. 자, 때려주고. 와, 궁이 잡는 게 있었네. 아, 왜 나는 궁이 잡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지? 이거는 마 나오지 마라 이거예요. 포가 들어간다. 장군치로. 포가 여기 가도 내려간다 이 소리인가요? 잠깐 내려가서 뭐 대차 신청하시려고 하겠죠. 응? 이건 뭐예요? 마포대 해야죠. 마포대. 그러니까 마포대 포 주고 마잡으로 가셨어야 돼요.
저기를 저렇게 두시면 안 될 텐데. 아이고 잠깐만. 아, 나 무슨 생각한 거지? 자, 외통수 이거 수비 안 되죠. 살을 이렇게 들어 올려야 돼요. 이쪽으로. 자, 여기는 이렇게 장군 치면 되죠. 막아 들어가면 졸로 막는다. 포한테 차가 걸린다. 아, 여기 외통이구나. 자, 지금 같은 경우는요, 이제 들어갔을 때 얘를 이렇게 막아야 되는데, 이렇게 막으면은 제가 이제 이거 잡으면서 선수를 이제 또 포가 걸리는 거고요. 그렇지 않은 이상 지금 얘를 뭐 수비할 방법은 없죠. 막아 나갈 수도 없고 사가 움직이는 것도 안 되고. 그래서 요거는 지금 수비하기가 수비가 안 되는 그림 같네요. 자, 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